안녕하세요. Easy Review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프리미엄 리무진으로 하이엔드 공간과 깊은 휴식을 통한 창조적인 영감을 생성할 수 있는 공간을 구현한 차량입니다. 휴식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쾌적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구 인승, 칠 인승, 사 인승 중 선택 가능하며 이 중 사 인승이 가장 쾌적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스마트 스트림 삼 점 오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이 적용됩니다. 가솔린 엔진의 정숙성은 기본이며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까지 제공합니다. 육 기통 엔진으로 굉장히 정숙한 엔진이며 엔진룸 주변 흡음재가 잘 되어 있어 실내에서 엔진 소음을 거의 들을 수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 점 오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구십사 마력, 복합연비 팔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이 디젤 엔진은 백구십오만 원에 추가 가능합니다. 디젤 엔진을 추가할 경우 고급형 이지지 기능과 피티씨 보조 히터가 추가 적용됩니다. 디젤 엔진은 파워풀한 성능과 높은 연비를 제공하며 최고 출력은 백구십사 마력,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다만 디젤 엔진은 최근 급격히 상승한 경유 가격, 요소수 이슈, 엔진 소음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기아 자동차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지능형 주행 기술로 여유있고 안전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안전 기능에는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주차 시 후방에 사람, 물체, 동물이 있을 경우 후방 레이더 센서를 통해 이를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하고 만약 충돌 위험이 있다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기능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하이 루프, 후방 보조 제동 등 front bumper guard, rear bumper guard, side air dam이 추가 적용됩니다. 하이 루프는 전고를 높여 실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며 카니발 하이리무진만의 정체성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내에서도 높은 천고로 삼열로의 이동이 편하고 내부 공간이 매우 넉넉해집니다. 사이드 에어 dam은 측면 하단부에 장착되는 것으로 주행 시 바람에 의해 차량이 뜨거나 저항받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사이드 스텝은 자녀가 있을 경우 매우 유용합니다. 차가 어린아이의 시선에서 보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을 밟고 오를 수 있다면 안전한 승하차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세차 시에도 사이드 스텝을 이용하여 편리한 손세차가 가능합니다. 후방 보조 제동 등은 하이 루프의 후방 차량에게 제동을 알리기 위해 장착됩니다. 후방 차량에 조금 더 명확한 제동 의사를 전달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이 열보다는 이 열이 중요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이 열의 다양한 조명과 편의 기능이 적용됩니다. Crash pad garnish에 크롬 소재를 적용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High roof 측면부에 네 개의 엘이디 독서 등을 적용하여 후석 승객이 개별 조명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후석 엘이디 독서 등이 설치되었습니다. 하이리무진 전용 엘이디 센터 room lamp, ambient mood lamp는 high roof 센터 및 roofline부에 적용되어 세련되고 우아한 공간을 완성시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편의 기능으로 빌트인 공기청정기, 후석 엘이디 독서 등, 주름식 커튼 이십일 점 오 인치 스마트 모니터가 추가 적용됩니다. 빌트인 공기청정기는 헤파 필터 및 활성탄 제올라이트 복합소재 필터를 적용하여 초미세먼지 및 실내 유해가스 정화 기능이 우수합니다. Sliding door glass, quarter glass, tailgate glass에 주름식 커튼을 적용하여 후석 승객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점 오 인치 스마트 모니터를 적용하여 지상파 에이치디, 디엠비 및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단자를 활용한 사진, 동영상, 음악 재생 등이 가능합니다. 다만 넷플릭스, 왓챠 등 오티티 기능을 이용할 수 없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스마트 티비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성이 매우 떨어지는 것은 한계점입니다. 티비에서 나오는 소리는 블루투스를 통해 차량 스피커를 이용해야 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 애플 티비, 크롬캐스트를 연결하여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칠 인승 선택 시 이 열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삼 열 육사 sinking 시트, door type luggage tray가 적용됩니다. 이때 삼 열 쿠션 tip-up and sliding 사 열 시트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칠 인승 이 열은 좌우 전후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쾌적한 탑승이 가능합니다. 사 인승 선택 시 이 열 삼 열, 사 열 시트 및 확장형 센터 콘솔이 미적용됩니다. 사 인승은 칠 인승에 비해 약 이천만 원가량 비싼 편으로 이 열에 많은 편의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안전 기능으로 후석 시트벨트 reminder, 후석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가 적용됩니다. 바닥에는 wood floor가 적용되어 마치 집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후석 퀼팅 나파 가죽 시트, 후석 리무진 시트, 후석 열선 시트, 후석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이 열 탑승자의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편의 기능으로 칠 인치 터치식 통합 컨트롤러, 후석 전용 테이블, 발 마사지기, 냉온장고, 후석 수납함, luggage 수납함이 추가 적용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내부 공간은 매우 넓기 때문에 이동 중 회의를 하거나 업무를 봐야 하는 회사 오너, 연예인 등 운전기사가 있는 경우에 좋습니다. 실내 공간에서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운전자에게 활용성이 높은 차량입니다. 다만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아쉬운 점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는 점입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는 카니발은 주행 중에 지능형 안전기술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유용한 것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이용할 수 없다는 것은 큰 단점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오너, 연예인 가족을 위한 특별한 차량입니다. 다만 카니발보다 이천만 원 이상 비싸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가족용으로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입을 고려하고 있다면 카니발과의 비교를 통해 가성비 좋은 선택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만 차량 내부를 업무 공간으로 활용하거나 연예인과 같이 프라이버시 및 장거리 이동이 많은 사람이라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